금요일 오월 이십일일 새벽 예배 제가 기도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신 은혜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세상을 살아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새벽에 말씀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십계명, 이천이십일 년 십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십계명이죠. 네, 십계명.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십계명은 오늘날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이천이십일 년 십계명으로 잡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구약을 조금 등한시하거나 또 이렇게 오래됐다는 이유, 또 구약의 말씀은 이제 필요 없다. 왜냐하면 신약만 있으면 된다. 예수님의 가르침만 받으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간혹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의 말씀이 있어야 신약 성경이 해석이 되고 또 신약의 말씀이 있어야 구약의 말씀이 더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신약과 구약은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동일한 하나님 말씀이죠. 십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십계명 고리타분하게 그 오랜 옛날에 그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건데 이걸 굳이 지금의 시기에 지킬 필요가 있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도 간혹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동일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천이십일 년 십계명, 나는 이 십계명을 지금 오늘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봐야 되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되는가 간단하게 나누면서 은혜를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다 하지 않는 게 죄일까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 do, 그것을 하지 않는 것, do not, 그게 죄죠. 또 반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라, do not, 그것을 하는 것, do, 하는 것도 죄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예, do를 do not 하는 것도 죄고 do not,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을 do 하는 것도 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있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기준으로 십계명을 이천이십일 년 십계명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 계명 말씀 중에 음, 하지 말라, 하라, 이게 몇 대 몇으로 나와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인데 제가 한번 오늘 말씀을 새롭게 새로운 각도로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여덟 가지입니다. 예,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건 여덟 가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보면 삼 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렇죠? 두지 말라. 사 절에 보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두 가지죠. 삼 절, 사 절. 또 칠 절 볼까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세 가지. 그 다음에 저 뒤로 가서 십삼 절 살인하지 말라. 십사 절 간음하지 말라. 십오 절 도둑질하지 말라. 십육 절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또 십칠 절 내 이웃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 십칠 절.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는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삼 절로 다시 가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두지 말라고 했을까요? 그렇죠? 그거는 우리를 봤을 때 우리가 자꾸 그렇게 하니까, 그렇죠? 우리의 속성이 자꾸 그렇게 할 것 같으니까, 자꾸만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거죠. 이런 이해되시죠? 안 하니까, 아니 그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삼 절 말씀 보면 다른 신을 자꾸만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하지 마 그런 거죠. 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마. 근데 우리는 자꾸만 우상을 찾는 거죠. 제가 늘 항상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사람 위에 다른 신, 우상 이런 것들을 자꾸만 찾고 구하고 그럴까요? 미래에 대한 불확신입니다. 미래가 궁금하니까, 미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니까, 그리고 자꾸만 알고 싶으니까, 사람은 자꾸만 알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역까지 올라가면 안 되는데 감히 감히 인간이 하나님의 영역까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니까 다른 신을 찾게 되고 또 우상을 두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꾸만 우리한테 그런 습성, 그런 습관, 그런 본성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마. 그렇죠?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clears throat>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다는 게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하게 했다, 하나님 이름으로, 뭐 교회의 이름으로, 뭐 직분의 뭐 이름으로, 이런 이런 모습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과 음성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아닌데 마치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게 하셨다 이런 것처럼. 그래서 한국의 간혹 뉴스 보면 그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 저도 목회자인데, 목회자가 그렇죠? 여신도를 뭐 성추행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뭐 상담하겠다. 아, 그런 뉴스 보면 저는 정말 제 얼굴이 막 화끈화끈합니다. 목회자가 이러면 안 되는데 상담해 주겠다고 하고 십 대 뭐 소녀들 그루밍 성폭력하고 장기간 동안 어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응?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셨기 때문에 이단들 그러지 않습니까? 나와의 잠자리를 해야 뭐 구원받는다. 뭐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그게 다 칠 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거죠. 십삼 절로 넘어가서 살인하지 말라. 살인에는 크게 직접 살인과 또 간접 살인이 있죠. 우리 직접 사람을 이렇게 살인하지 않지만 여러분 우리 얼마나 간접적으로 살인 많이 합니까? 생각으로, 또 말로, 행동으로, 그렇죠? 또 마음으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그렇게 하니까 늘 정죄하고 살인하고 비방하고 인격적 살인, 사회적 살인, 그 다음에 종교적 살인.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습니까?
종교적 살인하니까 또 떠오르네요. 교회 공동체를, 공동체를 통해서 시험 들고 또 상처받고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데 전혀 전혀 손 내밀지 않는 것, 그냥 알아서 해라, 이런 것들이 여러분 종교적 살인 아닙니까? 그런 것들 하지 말라는 거죠. 또 간음하지 말라. 이 부분 얼마나 요즘 시대에 민감합니까? 그러죠. 직접 간음하지는 못하지만 간접적으로, 그러죠. 눈빛으로, 또 그러죠. 잘못된 행동으로, 그 다음에 언어로, 이렇게 간음하는 생각으로, 그래서 은밀히 몰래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또 범죄하는 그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의 집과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라는 거죠. 십칠 절 말씀 보면 특별히 아, 이웃의 아내, 요새 불륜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은 또 간통죄도 폐지됐죠. 뭐 전 세계 추산이라고 하고 그거는 거기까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렇죠. 가정이 무너집니다. 가정이 외도, 그 다음에 탈선, 불륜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중년, 이렇게 사십 대, 오십 대를 넘어가면서 참여하지 말아야 될 그런 모임들이 뭐 산악회, 그 다음에 동호회, 그러죠. 이런 거에서 굉장히 많은 가정이 깨진다고 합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특히나 예수 믿는 사람들 이런 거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기윤실, 기독교윤리실천위원회 기윤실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교회 내에서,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성도들, 뭐 집사들, 직분자들 사이에서 그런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세상에 드러나지만 않아서 그러지 굉장히 목회자들 없을까요? 목회자들 그렇습니다. 예. 성도들 보고 넘어지고 여인을 보고 음욕해서 넘어져서 한순간에 평생 이루어왔던 목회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고 본처에게 쫓겨나고 그런 목사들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예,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재산 탐내지 말고 특별히 물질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지 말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이 그러니까 자꾸만 그쪽으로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열 가지 계명 중에 여덟 가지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굉장히 비율적으로 많습니다. 여덟 가지. 우리가 그만큼 연약하다는 존재죠. 이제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거 팔 절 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렇죠? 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거는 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실까요? 그렇죠. 반대로 생각하면 안 하니까, 주일 성수 안 하니까. <laughs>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뭐 그렇게 제가 많이 설명 안 해도 잘 알 거, 잘 알 겁니다. 보세요. 툭하면 뭐 약속이 있어서 빠져. 무슨 일이 있어서 빠져. 뭐 사업이 바빠서 빠져. 주일. 이거는 멀리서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laughs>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안 하니까 그러죠. 안 하니까.
또 십이 절 볼까요? <clears throat> 십이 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도 왜 그럴까요? 부모 공경 안 하니까 그러죠. 부모 공경 안 하니까, 하도 안 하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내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효도를 다하고 효를 다하고 부모를 잘 봉양하는 것은 여러분 기독교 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말씀하신 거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안 하니까 얼마나 많은 자녀들이 부모를 학대하고 대충 생각하고, 여러분 그럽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부모는 그럽, 그럴까요? 아니죠. 자녀 사랑에 대한 부모는 여러분 내리사랑, 내리사랑이라고 하죠. 근데 성경에 보면 내 자녀를 사랑하라는 말은 없습니다. 육십육 권 가운데 어디를 찾아봐도 신약 성경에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 정도는 있는데 내 자녀를 사랑하라, 부모들에게 그런 말씀은 없어요. 왜 없을까요? 그렇죠. 부모의 본능이기 때문에. 이거는 성경에서 굳이 부모들로 하여금 내 자녀를 사랑하라 기록하지 않아도 부모들은 해요. 부모들은 여러분 그거는 본능입니다. 본능. 예, 부모들의 자녀 사랑은 본능적으로 하기 때문에 굳이 성경에 기록하지 않아도 내 자녀를 마음껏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은 있어요. 있어야 돼요. 안 하니까 그런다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 잘 보세요. 중간에 보면 일, 이, 삼, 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리, 여기까지는 어, 대신 계명이죠. 하나님을 향한 수직적인 계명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대인 계명, 그렇죠. 서로 간의 계명, 계명인데 일, 이, 삼, 사 계명을 잘 보면 팔 절 말씀을 계속 여러분 보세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팔 절 말씀, 그 대신 계명이 끝나는 네 번째의 안식일을 지키라 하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대인 계명을 향하여서 또 하라로 시작합니다. 앞에는 하라로 끝나고 뒤에는 하라로 시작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면 이 일, 이, 삼, 사 계명은 이러한 어, 특징이 있습니다. 사 계명을 잘 지키면 삼 계명을 잘 지킵니다. 또 삼 계명을 잘 지키면 이 계명을 잘 지킵니다. 이 계명을 잘 지키면 일 계명을 잘 지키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기 위해서는 어찌하면 된다고요? 그렇죠. 안식일을 잘 지키면 됩니다. 이 십계명은 놀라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일 성수를 잘하면, 제가 사계명인 주일 성수를 잘하면 삼 계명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고, 이 계명인 우상을 만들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그리고 첫 번째 계명인 다른 신들을 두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부르지 않아야지, 내 우상 섬기지 않아야지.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주일을 잘 지키면 됩니다. 아주 놀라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 계명부터 마지막까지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않고 이웃의 재물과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다섯 번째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면 됩니다. 십계명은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고 부모의 효를 다하면 여러분 살인하거나 간음하거나 도둑질하거나 이러한 일 하지 않습니다. 아, 내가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자꾸 살인하고 정죄하고 비방하고 판단하고 도둑질하고 남의 신앙과 다른 사람의 어, 믿음을 내가 이렇게 훔치지? 여러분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부모를 잘 공경하면 됩니다. 십계명은 이러한 놀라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딱 그게 있는 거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또 십이 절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계명을 잘 지키면 다른 계명, 또 다른 말씀, 다른 신앙생활, 믿음의 생활 아주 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귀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팔 절 말씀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지금의 안식일은 안식일 플러스 예수의 부활인 주일이죠. 주일 성수를 잘 하십시오. 여러분 주일은 목숨 바쳐 주일을 지켜야 됩니다. 바쁘다고, 일 있다고, 약속 있다고 안 됩니다. 주일 성수는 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다섯 번째 계명은 계명인 내 부모를 여러분 마음껏 하나님 모시듯 내 부모를 공경하십시오. 그러면 이 땅에서 반듯하게 바르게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리실 것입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금요일 살아가실 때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늘을 살아가면서 십계명 말씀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다시 한번 듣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키게 하시고 주일 성수 하나님 생명 다하여 잘 지킬 수 있는 믿음과 또 용기를 주시고 또 육신의 부모, 영적인 부모를 잘 공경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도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으로 자라며 성숙하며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